김선재가 설희를 벽 쪽으로 밀어붙였을 때였죠. 그는 설희의 어깨를 거칠게 움켜쥐고 비틀린 미소를 입가에 걸었는데요. 우리 셋이 여기 주인이 되는 거다. 나 너랑 다시 시작할 거다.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그는 몸을 더 가까이 들이밀었고 설희는 반사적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하지마. 김선재, 그만해. 입술이 스칠 듯 말 듯 가까워지는 순간 옆에서 누가 팔을 낚아채듯 끌어냈습니다. 이 여자한테 누가 함부로 하래. 문태경 목소리는 낮았는데요. 안에 담긴 분노는 숨길 생각이 없었습니다. 선재의 손목을 세게 비트는 태경의 눈빛이 차갑게 번쩍입니다. 당신은 이십 년 전에 이 여자도 버리고 뱃속에 있는 아이도 같이 버렸어. 그 손으로 없애려고 했던 핏줄이 민간유통 오너가라고 하니까 상황이 달라져요. 선재가 이를 악물고 버텨보지만 힘으로는 태경이 우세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얄미운 쪽으로 방향을 틀었죠. 우리 가족 방해한 게 누군데? 나 설희랑 애랑 잘 살 수 있었는데 망가뜨린 게 누군데? 가족이 어떤 의미인지도 모르는 주제에 떠들지 마요. 태경의 말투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힘들 때 옆에 있어주고 끝까지 있어주는 거. 그게 가족이에요. 당신 같은 인간은 혼자 살다 혼자 죽는 게 맞아요. 설희는 그 말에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끝까지 있어준 사람이라는 말이 지금까지의 인생을 통째로 되짚어보게 만들었거든요. 선재가 헛웃음을 흘렸습니다. 그래봤자 내 여자고 내 딸이다. 본인 정체도 못 밝히는 주제에 입만 살아서는. 태경의 얼굴에 처음으로 미소 비슷한 게 떠올랐는데요. 그건 웃음이라기보다 결심에 가까운 표정이었습니다. 잘 됐네요. 다 밝혀요, 김선재. 나도 이 가면 벗고 싶었거든요. 당신이 어떤 인간인지 알고부터는 무서울 게 없어졌으니까. 그때였습니다. 옆에서 날카로운 소리가 났는데요. 찰싹. 손바닥이 살을 때릴 때 나는 그 익숙한 소리였습니다. 하지만 맞은 건 선재도 태경도 아니었죠. 우리 세리한테 무슨 짓이야. 스텔라장이었습니다. 그는 설희의 뺨을 세게 후려치고 또 한 번 손을 올렸습니다. 두 번째 뺨이 맞을 때 설희의 얼굴이 반대쪽으로 꺾이면서 머리카락이 흩날렸습니다. 집에서 마주치는 것만으로도 치가 떨리는데 발톱 숨기고 있는 여우를 친엄마처럼 따르는 애, 불쌍하지도 않니? 그런 애를 카페 서빙을 시켜. 내가 뭔데 내 손녀를 그딴 일을 시켜. 설희는 입술을 깨물며 겨우 말을 짜냈습니다. 세리 여사님한테 특별한 아이 아니에요.
그 애 누구 딸인지 이제 저도 모르는 것 같아서요. 스텔라장의 눈빛이 번쩍였습니다. 그 말이 마음에 안 든다는 게 아니라 어딘가 건드려지기 싫은 급소를 찔린 듯한 반응이었죠. 내가 뭘 빼앗았는지 알아? 그 집에 하나 살리려고 누가 죽어나갔는지 내가 알아? 누가 죽어나갔다는 말. 그게 뭔지 아직 모르는 사람은 설희와 태경뿐이었습니다. 김선재는 그 사실을 즐기는 사람처럼 입꼬리를 비틀며 스텔라장을 거들었습니다. 말해요, 여사님. 그날 죽은 사람 얘기. 이 사람은 귀라도 한번 열어야 되니까. 스텔라장이 선재를 흘겨보더니 입술을 잘근잘근 씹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한번 터뜨리듯 내뱉었습니다. 장은혜. 설희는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었습니다. 하지만 태경의 심장은 이유도 모른 채 한번 내려앉았어요. 사람 이름이 상황을 바꾸는 순간이 있거든요. 장은혜요? 태경이 묻자 스텔라장은 매서운 시선으로 그를 딱 짚어봤습니다. 세리 친엄마 이름이야. 공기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설희의 눈동자가 심하게 흔들렸고 태경은 무슨 퍼즐 조각이 하나 끼워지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퍼즐이 완성되는 게 아니라 더 엉망이 되어가는 느낌이었죠. 스텔라장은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셨습니다. 말을 하고 나면 되돌릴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여기서 한 번 더 솔직해져야 자신도 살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세리가 왜 성이 민이겠어? 왜 내 손녀가 됐겠냐고. 그냥 예뻐서 데려온 줄 알아? 설희는 입술 사이로 겨우 한마디를 밀어냈습니다. 그럼 왜요? 그의 엄마가 죽었으니까. 스텔라장의 말은 담백할 정도로 건조했는데 그 내용은 너무도 끔찍했습니다. 스무 살도 안 된 애였어. 집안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거라고는 뱃속에 든 애 하나. 그 애가 밤마다 뭐라고 했는지 알아? 제발 이 집에서 나가게 해달라고 울었어. 근데 그 애가 가지고 있던 건 딱 하나였지. 민두식의 손자라는 사실. 김선재가 옆에서 살짝 고개를 기울였습니다. 그러니까 지분이었죠, 여사님. 결국 애 하나가 지분이니까. 스텔라장은 선재를 째려봤지만 부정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 애가 도망치려고 했던 날이 있었어. 가방 하나 들고 계단 내려가다가 떨어졌지. 누가 밀었다고 소문이 돌았는데 우리는 돈 주고 입 막았고 경찰이랑 병원은 알아서 사고사라고 적더라. 설희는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몸 어딘가가 그때부터 이미 얼어붙고 있던 것 같았어요. 그럼 세리는요? 애만 남았잖아. 세리는 살아남은 거지.
어디로든 팔려갈 뻔한 아이를 내가 데려와서 키운 거야. 그게 왜? 내가 나쁜 짓이라도 한 줄 알아? 내가 한 짓이 그거 하나뿐이었으면 좋았겠죠. 말을 끄는 건 문태경이었습니다. 문상무, 이건 당신이 껴들 일이 아니야. 아니에요. 제 일이기도 하죠, 이제. 태경의 눈빛은 스텔라장을 향해 있었다가 천천히 서래 쪽으로 옮겨갔습니다. 여기서 이름 하나 더 나오겠네요. 장은혜 말고 제 부모요. 스텔라장의 손이 가늘게 떨렸습니다. 그는 그 떨림을 들키지 않으려 손가락을 꽉 오므렸습니다. 그날 창고에서 떨어진 사람, 내 부모만 있었다고 생각했냐, 문태경. 말투는 비웃음 섞여 있었는데요. 정작 스텔라장 자신의 눈에도 두려움이 스쳐갔습니다. 김선재가 중간에서 판을 보듯 웃었습니다. 역시 재밌다니까요, 이 집안. 애 하나, 여자 하나, 부모 둘. 떨어진 사람은 셋인데 살아남은 건 딱 둘, 그리고 지금 여기 서 있는 사람은 네 명. 그는 손가락을 하나씩 접으며 세어보았습니다. 백설희, 문태경, 스텔라장, 김선재. 이 넷이 스무 년 전 그날 밤에서 다 이어진 거죠. 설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난 그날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어요. 미소 낳고 의식 잃고 눈 떴을 때 이미, 이미 누군가 죽어 있었지. 스텔라장의 잘라 말하는 한 줄이 설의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근데 웃기는 건 뭔지 알아? 넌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고 말할 수 있는데 나는 내가 다 알고 선택했거든. 스텔라장은 스스로를 향한 혐오와 자부심을 섞은 기묘한 눈빛으로 웃었습니다. 그게 악마란 거야, 백설희. 모르고 한 죄보다 알고 한 죄가 더 비싸게 먹히니까. 설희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소리쳤습니다. 그래서요? 그래서 그의 엄마를 죽게 내버려 두고 세리를 데려갔다는 거예요? 어디다 쓰려고요, 그 애를? 우리 집안 지분으로. 대답은 짧았지만 너무도 명확했습니다. 민두식의 피줄은 버리기 아까웠거든. 근데 정실이 아니잖아. 호적에 올리기 애매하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우리 편으로 키워야지. 나중에 필요하면 써먹게. 설희는 그 말을 듣다가 갑자기 어떤 장면들이 머릿속에서 연결되는 걸 느꼈습니다. 세리가 어릴 때부터 집안에서 느꼈을 쓸쓸함, 넌 우리 집 사람 같다라는 말로 대신되던 사랑. 어디에도 온전히 속하지 못한 표정들. 그래서 그 애를 그렇게 키웠어요? 그렇게 키웠다는 건 또 뭔데? 집에서 마주치는 것만으로 치가 떨린다고 앞에서는 말하면서 뒤로는 그의 손잡고 계단 올라가던 거 나도 봤거든요. 여사님이 자기 그림자 같다고 했잖아요. 넌 나 닮아서 안심이라고. 스텔라장이 순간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 말은 분명 자신이 했던 말이었는데 설의 입을 통해 다시 들으니 이상하게 들렸습니다.
그래. 그 애는 나 닮았어. 살아남으려면 이빨부터 드러내야 한다는 거 어릴 때부터 알게 하고 싶었거든. 김선재가 옆에서 쿡쿡 웃었습니다. 그래서 세리가 그렇게 된 거네요. 처음부터 망가지라고 키운 거잖아요, 여사님. 닥쳐, 김선재. 싫은데요? 여사님이랑 나 같은 편 아니었어요? 장은혜 입 막을 때 돈 집어넣은 사람도 우리고 조필두 입 틀어막을 때 같이 테이블 앉았던 사람도 우리잖아요. 문태경의 눈이 가늘어졌습니다. 조필두. 그 이름이 다시 등장하는 순간 오늘의 사건이 과거와 완전히 이어졌습니다. 조필두. 어릴 적부터 악몽처럼 문태경 머릿속을 맴돌던 이름이었습니다. 부모가 죽던 날 운전대를 잡았던 사람. 사고 현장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았지만 진실을 끝까지 말하지 않았던 사람. 태경은 낮게 물었습니다. 조필두 그 사람도 그날 여기 있었어요? 스텔라장이 한번 비웃고 고개를 살짝 끄덕였습니다. 그 사람, 운전기사였지. 시킨 대로만 했어. 차를 어디에 세울지, 어느 쪽으로 밀어야 하는지, 언제 브레이크를 밟지 말아야 하는지. 설희는 이제 더 이상 놀랄 힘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그저 손으로 얼굴을 감싸 쥔 채 숨만 가쁘게 몰아쉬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이제 와서 살고 싶다고 문자 보냈던 이유가 뭔지 알아? 태경이 스스로에게 묻듯 중얼거렸습니다. 죽기 싫어서가 아니라 이제야 진짜로 죽을 것 같았던 거지. 입 다물고 있으면 이 집안이 끝까지 지켜줄 줄 알았는데. 김선재가 양손을 벌리며 웃어 보였습니다. 근데 아니었잖아요. 입 막을 때는 돈이 들고 죽일 때는 더 많은 돈이 드니까. 이 집은 늘 비용으로 계산했죠. 설희가 그 말을 듣다가 갑자기 고개를 번쩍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그 집에서 누굴 버리기로 했는지 알아요? 선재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당연히 제일 위험한 사람부터죠. 장부에 이름이 많이 오르내린 사람, 도장 많이 찍은 사람, 계좌에 이상한 내역 많이 남은 사람. 그는 의미심장하게 스텔라장을 쳐다보았다가 살짝 눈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출생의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들. 태경의 시선이 선재와 만나더니 곧 설희와도 이어졌습니다. 그럼 우리부터잖아요. 그러니까요, 문상무. 우리가 먼저 움직여야죠. 안 그러면 누가 창고에서 떨어질지 또 몰라요. 그 말을 듣고 있는 동안 설희의 머리는 계속해서 어딘가를 떠올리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병원 천장, 희미한 형광등, 피에 젖은 신생아 태그, 누군가 울부짖던 여성의 목소리, 비 맡겨요라고 떨리던 입술. 비마더. 설희가 거의 무의식처럼 뱉자 김선재가 바로 받았습니다.
그래요. 비마더 시마더. 장부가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비마더는 미혼모 케이스 B. 시마더는 회장 딸 케이스 C. 태경이 숨을 죽였습니다. 백설희. 당신이 B였군요. 그럼 C는 민경채. 설희는 그 두 글자를 말하는 순간 속이 뒤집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미소의 얼굴과 세리의 얼굴이 번갈아 떠오르면서 둘 다 손을 뻗어 자기 쪽으로 오는 악몽 같은 장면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나는 미소 하나만 지키면 된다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그 애만 지키면 나머지는 다 버려도 된다고. 그래야 죄책감이 조금 덜해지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와서 그 애가 내 딸이 아닐 수도 있다는 말을 듣고 설희의 목소리가 또렷해지기보단 오히려 더 가늘게 갈라졌습니다. 이제 알겠어요. 내가 버려진 쪽을 지키고 살았다는 걸. 바꿔치기 된 애를 버림받은 쪽으로 키웠다는 걸. 아니요. 태경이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누가 누구 딸인지는 나중 문제고요. 당신이 키운 애는 그냥 당신 딸이에요. 그건 누구도 바꿀 수 없어요. 설희는 한동안 말없이 그를 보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해해서가 아니라 더 이상 버티려면 그 말이라도 붙잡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세리는요? 세리는 김선재가 말을 받으려다가 일부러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 애는 아직도 선택 중이죠. 어디 편으로 설지, 어느 쪽을 엄마라고 부를지. 스텔라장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소리쳤습니다. 세리는 내 손녀야. 내가 키웠고 내 손으로 만드는 애라고. 그러니까 문제죠, 여사님. 선재의 눈빛이 차갑게 가라앉았습니다. 그의 인생을 작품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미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니까. 스텔라장이 선재를 향해 손을 뻗어 뺨이라도 후려칠 기세였지만 그때 문이 벌컥 열리며 다른 목소리가 끼어들었습니다. 한 가지는 확실히 정리하고 갑시다. 민경채였습니다. 그녀는 이미 모든 이야기를 일정 부분 들은 듯한 표정으로 서 있었는데요. 눈빛은 어딘가 조금 달라져 있었습니다. 예전처럼 완벽하게 자신감에 찬 눈빛이 아니라 미세한 금이 간 유리처럼 위태로운 빛이었죠. 세리가 누구 딸인지 누가 결정했다고요? 그녀는 천천히 방 안을 둘러보았습니다. 스텔라장, 김선재, 문태경, 백설희. 각각의 얼굴에 다른 종류의 죄책감과 분노, 혼란이 묻어있는 걸 확인하면서요. 그거 내가 결정한 줄 아시는 모양인데. 경채는 씩 웃었습니다. 아니에요. 난 그날 그냥 지켜만 봤어요. 아버지 옆에서. 그 한 줄이 새로운 의문을 던졌습니다. 지켜보기만 했다는 게 더 큰 죄인지, 직접 손을 대지 않았다는 게 변명이 될 수 있는지. 그래서요, 민전무.
태경이 입을 열었습니다. 지켜보면서 뭐라고 생각했어요? 간단했어요. 경채의 대답도 간단했습니다. 살릴 애랑 버릴 애. 누구를 어느 집에 넣어야 우리 집이 덜 망가질까? 설희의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내가 그걸 보면서도 그냥 있었어? 그럼 뭘 어쩌겠어. 그날 거기서 비명 지르고 뛰쳐나와 봐요. 나부터 잘렸겠지. 그럼 그 애들 둘 다 어디로 팔려갔을지도 몰라. 경채는 웃는 듯 말하면서도 눈가가 제일 먼저 붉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택했다는 거야? 누구를 살릴지, 누구를 버릴지. 그게 이 집 방식이니까. 누군가를 살리는 대신 누군가를 버리는 거. 문태경이 낮게 한마디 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누구를 먼저 버릴지 우리가 정하죠. 그 말은 선언이었습니다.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니라 선택하는 쪽으로 넘어가겠다는. 잠시 정적이 흘렀고 그 틈에 설희의 휴대폰이 진동을 울렸습니다. 짧게 세 번. 그녀는 손을 떨며 화면을 켰습니다. 발신자 이름은 저장되어 있지 않았지만 번호는 익숙했습니다. 조필두. 읽지 않은 메시지 제목이 짧게 떠 있었습니다. 음성 메시지 전송됨. 죽었는데. 죽은 사람이 어떻게. 설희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김선재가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죽는다고 기록까지 같이 죽진 않죠. 죽기 전에 남긴 말. 누군가가 이제야 꺼낸 거겠죠. 태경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같이 들읍시다. 모두가 숨을 죽이는 가운데 설희는 떨리는 손가락으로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스피커에서 거친 숨소리가 먼저 흘러나왔습니다. 고장난 듯한 숨, 피냄새가 나는 것 같은 숨소리. 민두식. 가늘게 갈라진 남자의 목소리가 먼저 회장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민경. 설희는 그 부분까지 알고 있었습니다. 조필두가 죽기 직전 더는 말을 잇지 못하고 끊겼다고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음성 파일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끊어진 줄 알았던 뒤에 아주 작게 그러나 분명히 이어지는 한 음절이 더 있었습니다. 민세. 그 순간 방 안 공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경이 아니라 세. 문태경이 조용히 정리하듯 말했습니다. 민두식, 민경채, 그리고 민세리. 설희의 심장이 그 자리에서 멈춘 듯 했는데요. 누군가 뒤에서 의자 끄는 소리가 들리며 덜덜 떨리는 숨소리가 겹쳤습니다. 나, 나 방금 그거 잘못 들은 거지. 세리의 목소리였습니다. 언제 들어왔는지 모르게 문간에 서 있던 세리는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내 이름 왜 나와요, 거기서? 왜 죽기 직전에? 왜 내 이름을 부르는 거냐고요.
그 누구도 함부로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아무 말이나 내뱉는다면 그 말이 평생의 상처가 될 거란 걸 모두 알았거든요. 세리는 비틀거리며 한 걸음 앞으로 나왔습니다. 눈물인지 땀인지 모를 것들이 얼굴에 뒤섞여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나, 누굴 죽인 거예요? 내가 태어나서 누가 죽은 거냐고요. 그 질문이 오늘의 마지막 문장이었습니다. 대답은 아무도 하지 못한 채 각자의 죄와 과거 선택의 무게만이 방 안을 짓누르듯 내려앉아 있었고요. 백십 회는 방 그렇게 세리의 울먹이는 질문과 함께 서서히 막을 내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나, 정말 죽었어야 할 딸이었어요? 그 떨리는 한마디가 다음 회차를 향한 가장 잔인한 예고처럼 귓가에 오래 남았습니다.